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오늘은 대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모종은 저희가 직접 4월 한 중순쯤에 씨앗을 뿌렸습니다. 그 나오는 과정이 이 땅이 좀 많이 딱딱하기도 그렇고 비를 그냥 맞추면서 하다 보니까 늦은 감도 있고요. 그러나 지금 이제는 길이가 약 한 20cm, 20cm 한 그 정도 됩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언제 했냐면은 정식을 했냐면은 3일 전에 저하고 집사람이 두 사람이 같이 했고요. 한 과정들은 이제 고랑을 파는데 고랑의 넓이가 이게 지금 한 40cm 정도 됩니다. 대파는 다 아시다시피 이게 뉘어서 키우는 거거든요. 이렇게 다른 분들은 이렇게 뭐 쉽게 쉽게 하시는 분은 비닐로, 특히 말하면은 이제 양파 모종 하는 이 비닐 멀칭에다가 구멍 뚫린 데다가 세워 가지고 하시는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뉘어서 하시면은 훨씬 더 좋습니다. 이거는 지금 이제 여름에는 다시 보면 꽃대가 올라오지도 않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거의 멈춰 있습니다. 그러다가 김장까지 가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또 하는 건 뭐냐면은 한 10월달 후반에 다시 모를 갖다가 저기 대파를 심어 가지고 2차적으로 하면은 또 봄에 따먹는 건데, 지금 봄에 먹는 건 저기 이렇게 보시면은 요게 지금 현재 대파입니다. 대파 씨를 받고 있거든요. 요게 이제 작년 10월달 초순에 한 겁니다. 지금 저희가 지금 요 텃밭이 약 한 30평? 30평은 조금 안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도 이제 뭐 이제 마늘이 이제 거의 뉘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마늘이 뉘어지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요것도 일부러 요때 아니면은 또 김장까지 갈 수 있는 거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만 했는데, 사실상 이 모종이 굉장히 많아요. 이게 지금 이게 보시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대파 같은 경우는 보통 굵기가 한 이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왜 드물게 심었냐, 이거 다 뽑아 먹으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만 심은 게 아니라 더 저쪽에 조그만 데 있는데도 거기다 한번 가보실게요.
자, 여기는
여기는 저기 포도밭 바로 옆에 있는 조그만 텃밭이죠. 이게 저희 주 작물 여기다 다 키우고 있는데, 한쪽 모퉁이에 가지 남은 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약 한 3m 정도로 해서 고랑도 좁아요. 한 90cm 뿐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가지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고랑 넓이는 한 40 정도, 그 다음에 조밀하게 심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한 2, 3일만 아침 저녁으로만 물 주시면 되고요. 지금 낮의 온도가 지금 몇 시냐면은 11시 38분입니다. 지금 햇빛이 비치실지 모르겠는데 한 11시 38분 정도 됐거든요. 굉장히 덥습니다. 이런 때는 모든 작물들이 물 주시면 안 됩니다. 뭐 나무도 그렇거든요. 사람들이 이제 보면 초변에 텃밭 농부 하시면 다 똑같은 마음이 뭐냐면 내가 심은 거에 대해서 굉장히 애정을 많이 가져요. 그래가지고 뭐 하냐면은 나무가 시들어 있으면은 막 물을 주려고 합니다. 여기 예로 와보면은 지금 여기 포도거든요. 포도 이제 세수는 이제 좀 쳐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제가 못했습니다. 이제는 적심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파리 보면 막 쭈글쭈글하고 막 힘이 없어요. 그래서 낮에 도와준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호수나든지 물로 해서 막 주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큰일 납니다. 이파리 다 타버립니다. 여기가 왜냐하면은 우리가 물을 차가운 물을 하더라도 공기 중에 나오고 이렇게 따뜻한 날씨 되면 그 온도도 굉장히 많이 높아가거든요. 근데 식물은 높은 걸 싫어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다 보면 증발하거든요. 근데 이걸 모르시고 자꾸 이렇게 죽어간다고 해서 여기다가 물 주시면은 큰일 난다는 거. 요것도 이제 시간이 되면 이제 뽑아 먹을 텐데 지금 이제 이파리가 이렇게 안 죽으면 제일 좋죠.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태양빛에 너무 노출돼 가지고 그런 거고 있고요. 그래서 늘 보면은 식물은 너무 애정 가지면 안 되고 그냥 가끔가다 한 번씩 쳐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고적으로 제가 온도계를 바깥에 놔둬 가지고 지금은 얼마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기온이 여기가 포도나무 바로 옆인데요. 지금 29도, 습도는 20%, 굉장히 건조합니다. 지금 여기 땅바닥이 막 쭉쭉 갈라질 정도로 너무 뜨거워요. 근데도 지금 제가 아시는 분들은 지금 밭에 나와서 일하고 계세요. 왜냐하면 그래도 이날 날씨는 한여름, 6월달 이후에 온도보다도 괜찮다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아휴, 고생 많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